네, 우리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따라 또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 시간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와 찬송을 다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귀한 주님의 진리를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시종일관 주장해 주시옵기를 믿고 바라오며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제가 뭐 오십 년 넘게, 이제 오십 년, 오십오 년이 <laughs> 넘게 이제 한 해가 더 가니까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됐는데, 그 살면서 우리나라 말 중에서 아, 이게 한자여, 한자어였나라고 이렇게 느꼈던 게 뭐 충격적인 게 한 두 가지가 있었어요. 가장 충격적인 게 순 우리말인 줄 알고 이제 알았는데 나중에 한자어인 줄 알았던 게 미안이라는 말이었고, 예전에 아마 설교 시간에도 그래서 그 미안이라는 말을 함께 나눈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미안하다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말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한자였던 거죠. 편안하지 않다란, 아직 편안하지 않다는 그런 뜻이었고, 또 하나 이제 별로 의식하지 못하다가 이게 한자어였어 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오늘의 이 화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난다, 아, 화나네? 라고 했을 때 그 화가 한자라고는 거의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그게 순 우리말이 아니라 화라는 말이 그냥 불화자를 쓰더라고요. 어, 순 우리말은 찾아봤더니 별로 없고 딱 하나 성내다, 이거, 이거 이 말만 우리나라 말이더라고요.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고. 그러니까 그걸 어, 그래 이게 한자였어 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화가 난다고 했을 때 불화자, 그게 불화자라는 생각을 또 해보니까 여러 가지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 화라는 게 이런 거구나. 우리가 화를 낸다라고 했던 게 이게 불을 낸다, 뭐 불이, 불이 난다, 뭐 이런 뜻이구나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보게 된 거죠. 사실 오늘 성서 일과의 본문들은 공교롭게도 고린도전서를 빼놓고는 다 뭔가 이게 화가 날 만한 상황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마땅히 화가 나는 그런, 그런 원망과 화에 사무친 상황들이 오늘 전체 본문들이 다 그렇게, 어, 살, 이렇게 쭉 널려 있어요. 제일 먼저 우리가 만나는 본문이 바로 요셉의 이야기죠. 요셉의 이야기가 사실 오늘의 이야기가 거의 최고조에 달한 이야기입니다. 어, 마침내 자기를 팔아넘긴 형들의 정체, 형들 앞에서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장면이잖아요.
어, 요셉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 읽은 성경에 보면 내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그 아우다. 어, 근데 이렇게 이런 말을 던졌을 때는 되게 어, 뭔가 우리가 이게 드라마 장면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laughs> 바로 내가 점 하나 찍고 바로 내가 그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그, 그 장면들이 막 떠오르는 장면이죠. 목소리도 여기서 막 비장하게 막 바로 내가, 바로 내가 당신들이 팔아버린 그 아우야 라고 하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은 우리가 예상하는 거는 당혹한 표정을 짓는 그 형, 형들의 모습과, 이게 우리 영화에서 많이 보는 장면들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러면서 어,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당연히 떠올리게 되는데 어, 희한하게도 어, 이, 이 장면이 그렇게 묘사가 되지 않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요셉에게 있어서는 이 장면은 평생의 한이 이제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자기 친형이 자기를 아무리 자기가 좀 이렇게 철없이 그랬다고 해서 그걸 노예로 팔아버린 건데, 그거를 노예로 팔아버린 그 평생을, 그리고 사실 이, 이 요셉의 평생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노예로 팔려와서 노예로 고생해서 좀 잘 될 뻔했을 때 또 뭐 모함을 당하고 거의 뭐 죽게 되는 상황까지 오고, 그래서 같이 갇혔던 사람 중에서 뭐 죽었던 사람도 많아요. 왕의 감옥에서. 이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이게 뭐 형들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정말 한이 맺히고 복수를 꿈꿨던 상황일 텐데, 그런데 오늘의 읽어보는 이 요셉의 태도에서는 전혀 그런 원망과 복수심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더 사실은 놀라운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화낼 상황이라면 당연히 화내는 것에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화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화를 내야 돼. 안 그러면 우습게 보여. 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사회생활에서도 어디서든지 어, 뭔가 화를 내는 것에 대해서 어, 그런 상황에서 그래야 된다라고 늘 그렇게 우리가 배우고 또 그렇게 또 조언도 하고 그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당연한 일을 요셉은 하지 않습니다. 어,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실제로 나를 이렇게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어떻게까지 어떻게 요셉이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었을까? 왜 요셉은 그럼 그렇게 분노와 원망을 품고 일생을 살지 않았던 것일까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오늘의 이야기의 출발점이 됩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사실 복수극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모든 고대로부터 오는 문학이니 영화니 드라마니 다 제일 중요한 모티브가 복수죠. 뭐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뭐 영화의 글래디에이터도 사실은 자기 가족을 죽인 사람 복수하는 이야기고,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무협, 무술 영화들은 다 부모의 원수나 스승의 원수를 갚으려고 다 그렇게 되는 내용들이고요. 그 뭐 드라마들도 굉장히 그 복수에 대한 복수와 한 맺혀서 그걸 이제 이루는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대개 그 원망과 복수를 삶의 동인으로 삼아서 거기까지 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는 이거를 생각 안 하고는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마침내 이루는 그 마지막 카타르시스 장면, 거기서 이제 우리들이 다 감정이입을 하면서 우와, 그래 나쁜 놈들 저건 벌 받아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요셉 이야기도 그럴 수 있었을 거예요. 사실 요셉 이야기가 아까 말씀드린 내가 바로 형님들이 아직도 파는 건 그 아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게 이런 식의 톤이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복수로 가는 건데, 그러면 이제 거기서 뭐가 대단한 카타르시스가 일어나고 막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런데 그런 톤으로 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왜 요셉은 그 복수를 키우면서 살지 않았을까? 아마도 요셉은 화라는 말이 정말 그게 그게 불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어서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불은 모든 걸 태워버리죠. 어, 그리고 사실 불이 타기 시작할 때는 쓸데없는 것, 소중한 것 남겨놓고 쓸데없는 것만 태우는 법은 없습니다. 불은 그냥 다 아무것도 구별하지 않고 무조건 다 태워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화를 낸다면, 원망을 품고 살아간다면, 누군가에 대한 복수심을 안고 원망을 안고 평생을 살아간다면, 근데 사실 그게 그런 경우가 많아요. 흔하게 뭐 가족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고 뭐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걸 이렇게 내내 그걸 감고 품고 살아간다면 사실은 그, 그것이, 그 화가 우리의 삶을 태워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화를 내지 말라는 성경의 권면들은 어, 그 말은 그러니까 상황에 대한 권면이라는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화를 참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 또는 그 대상에 그 대상에 화를 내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라, 가장 일차적인 가장 일차적으로 중심을 갖고 관심을 갖는 건 바로 화를 내는 나 자신에 관련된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화를 내지 말라, 화를 분노를 품지 말라는 성경의 말씀들은 그러니까 대개 이런 말씀이겠죠. 원망이 너의 삶을 태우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악인과 원수가 너의 삶을 망치지 못하게 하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시편에 있는 말씀들도, 시편에 있는 이야기들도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근데 좀, 다, 좀 차원이 달라진 게, 요셉은 사실 자기가 개인적으로 겪은 그런 원, 원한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시편의 기자는 이게 좀 약간 사회적인 차원으로 이렇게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직접 겪는 건 아니더라도 저, 저렇게 그 나쁜 놈들이 잘 되는 거, 벌도 안 받고 저렇게 잘 되는 거, 착한 사람들이 정말 힘들게 살고 이러는 것, 불의한 사람들이 돈 많이 벌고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죽는 거, 이런 게 너무 화가 나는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 있어서도 그렇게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속상해하지 말아라. 그런 자들 때문에 뭐 칠 절에도 보면 마음 상해하지 말아라. 결국 상하는 건 네 마음이고 상하는 건 네 속이지 않느냐 그런 거죠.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다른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네 삶이 망가지도록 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죠. 시편의 말씀은 악인은 반드시 벌을 받을 거야 라는 것을 명심해라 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걸 마음에 새기라는 뜻이 아니라 아예 신경을 쓰지 말라는 얘기죠. 신경 쓰지 마라. 너는 네 갈 길을 가라 라는 말씀이죠. 그들이 어떻게 되든 뭐가 되든 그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든 뭐든 거기에 신경 쓰면서 시샘하면서 분노가 끓어오르지 말고 너는 네 길을 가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기를 보지 말아라. 어디를 봐라? 하나님을 하나님만 봐라 라는 게 시편 기자의 말씀인 거죠. 그래서 시편 칠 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잠히 네 마음을 가라앉히고 평온하게 주님을 바라보아라. 그리고 주님만을 찾아라. 그걸 보고 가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복음서의 말씀은 더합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이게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게 원수도 이게 뭐 이거는 지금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에요. 이게 뭐 시편에서처럼 잘 되는 사람, 뭐 나쁜 사람들이 잘 되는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 우리를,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저주하는 사람, 나를 모욕하는 사람, 내 뺨을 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 것을 마음대로 뺏어가는 사람들인 거죠. 아니, 이런 사람들, 정말 화내고 원망하고 분을 품고 평생 원수로 여기고 살아가야 될 사람들을 거론하면서, 거론하면서도 예수님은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차라리 다 줘버려라. 그냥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즉, 악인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원한이 네 삶을 망치지 말게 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쉬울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쉬울 리가 없겠죠. 아니 그게 어떻게, 아니 그러면 뭐 악인들은 저렇게 잘, 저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잘 죽는 걸 보고 화가 안 나. 그럼 어떻게, 뭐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나를 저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 사람 때문에 어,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 아마 평생 살면서 한두 명은 있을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머릿속에 그 사람을 떠올렸을 때 딱 한, 그게 한 명도 없으신 분은 정말 복 받으신 분이고 <laughs> 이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사시는 분이겠지만 그렇게 한두 명 정도 가까이든 가족이든 누구든 한 명 정도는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 나를 지금도 괴롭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모든 원망도 없이 살아가는 것이 정말 불가능해 보입니다.
불가능하게 보이는데, 그런데 그들로부터 시선을 돌려서 내 삶을 유지하고 잠잠하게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길, 그 근거가 뭘까? 그 근거에 대한 말씀이 바로 고린도전서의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다른 것과는 전혀 맥락이 떨어져 보이죠? 그 부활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말씀이고, 그런데 사실 이 부활에 대한 말씀은, 부활에 대한 소망에서 우리가 한 가지 함께 항상 같이 생각해 볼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부활만은, 부활은 그걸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부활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어, 우리가 흔히 예수님 죽으면은 천국 간다라고 이렇게 바로 죽자마자 천국 간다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기독교 신앙은 죽자마자 뭐 하나님께 천국으로 간다 이런 게 아니라 나중에 부활해서 다 같이 이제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부활했을 때 그때 하나 거치는 단계가 하나 더 있죠. 그게 최후의 심판이죠. 그게 사실은 굉장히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부활과 항상 같이 있는 요소가 뭐냐면 최후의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종말의 때에는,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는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후의 심판을 거쳐서 영생과 그때 영벌로 돌아간, 들어간다는 거죠. 우리가 영생으로 들어갈 때는 그때라는 거죠. 흔히 말하는 우리가 천국으로 들어갈 때는 그때라는 거죠. 시간적으로 얘기하자면 천국으로 갈 때가 그때라면 거기 최후의 심판이라는 곳은 뭐냐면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곳이죠. 거기서 악인들이 심판을 받는 곳이라는 얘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아라. 누가? 내가 원수를 갚는 사람이다. 아, 사람이 아니시죠? <laughs> 내가 원수를 갚는 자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성경은 항상 하나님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내가 원수를 갚아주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네가 원수를 갚지 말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바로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인, 삼십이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인데, 그걸 인용하면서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가 어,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신명기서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인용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인이 어떻게 되든 신경 쓰지 말아라 라는 말은 정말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내둬라는 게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실 것이다. 그러니 네가 너는 그것으로 흔들리거나 그것으로 내 삶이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너는 악에 대항해서 악으로 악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바로 다음 다음 절에서 결론적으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거기에 흔들리고 거기에 내 삶이 망가질 것이 아니라 미움과 분노로 네 삶을 망가뜨리지 말고 선을 행함으로, 사랑을 행함으로 오히려 그것을 이겨라라는 말씀이죠. 거기서 벗어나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흔히 의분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거룩한 분노라는 말도 하고 또 때로는 화도 필요하다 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개 우리의 화를 합리화하는 <laughs> 경우가 많죠. 화는 이미 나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화가 났을 때는 어, 사실은 화가 났다는 거 이미 자체는 이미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근데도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해, 뭐 자녀를 위해서 화를 냈다고 얘기를 하기는 해요. 근데 저도 이렇게 곰곰이 돌이켜보면 저도 자식을 키워보면서 가끔 그 얘기를 하면 어렸을 때 화를 내고 자식한테 화를 내잖아요. 교육적인 화라고 얘기하지만 나중에 들어보면 커서 이제 그 아이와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면 얘기하는 게 그때 굉장히 무서웠다 이런 기억만 나죠. 아, 그때 부모님 주신 교훈이 너무 아름다웠다 이렇게, 이렇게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뭔가 교훈을 주기 위해서 화를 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자기 합리화한 거죠. 정말 교훈을 주려면 차분하게 조용히 얘기를 했었어야지. 근데 화를 낸다는 건 이미 화는 두 사람을 다 태우게 만들어, 화가 나는 순간, 불이 나는 순간 대상과 나를 다 태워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괜히 이런 말을 우리가 제일 조, 조심해야 될 게 그거를 자꾸 이렇게 합리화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세상을 위해서 싸운다? 의로운 분노를 내서 적들을 다 이, 물러뜨려야 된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놀랍게도 세계 역사에서 보면 정말 불의한 현실에 와서 적과 싸웠을 때 그것이 정말 감동을 주는 승리를 가져다 준 거는 적개심으로 싸웠던 그 적개심이 아니라, 분노가 아니라 늘 사랑과 애틋함과 안타까움, 자비의 마음이 항상 이겼었어요. 마하트마 간디가 영국, 영국의 식민지에서 영국에 대해 싸웠을 때도 그가 했던 것은 정말 평화로운 방식이었죠. 분노로 분노를 이길 수 없다. 분노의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큰 파괴를 가져올 것인가를 알고 몸소 실천했던 사람이 마하트마 간디였습니다. 또 그 정신을 그대로 실-, 가져와서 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은 노예제, 노예들, 흑인들에 대한 인권에 대해서 분노가 아닌 다른 마음, 사랑과 평화의 마음으로 싸워 나가셨던 것이죠. 역사는 그런 것들이 더 큰 힘을 발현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노로서 깨트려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깨지는 건 분노로 깨진 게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사실 그것은 드물지 않게 발견이 됩니다. 우리나라 노동운동 가운데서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산업화 진행돼서 말도 안 되게 노동자의 인권들을 정말 바닥으로 음, 그 넣었던 게 이제 칠십 년대잖아요. 칠십 년대 우리 산업, 이게 명암 가운데 암이죠. 아주 지독한 어둠이었는데 그 당시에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꿨던 사람이 바로 전태일이라는 분이죠. 근데 전태일 평전을 쭉 읽다 보면 그분이 그렇게 노동, 노동가로서 그렇게 막 그 싸워나갈 때 그것이 막 적개심이나 분노로 싸우지 않았다는 사실이 너무 분명하게 잘 드러나요. 이분이 신앙인이었잖아, 더군다나. 우리 신앙이 또 감리교인인데 특별히 이분이 전태일이라는 분이. 근데 항상 그 보면서 그 사람을 그렇게 운동, 그렇게 맞서게 만들고 그렇게 노동운동을 하게 된 그 근거는 뭐였냐면 자기 동생 같은 그 여공들에 대한 애정, 안타까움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맨날 끊임없이 편지를 쓰고 또 아, 나한테 대, 대학생 친구 한 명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이, 그리고 마, 마침내 마, 자기 몸에 불을 당기기까지 됐던 건 그 동기들이 적개심이나 분노가 아니라 항상 그들에 대한 사랑과 애틋함이었다는 거죠. 흔히 분노로 큰 것을 깨뜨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깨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분노는 결국 나를 태워버릴 뿐인 거죠. 구체적으로 화가 그러면 이런 분노들이 어떻게 우리를 망가뜨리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또 성경 한 곳에 에베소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는 구절인데요. 어, 화를 낼 때 하루만 딱 내라 뭐 이런 <laughs> 구절 있잖아요. 그게 이렇죠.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해가 지도록이라는 것은 정말 해가 떨어지는 그 순간을 얘기한다기보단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할 때 하루를, 하루를 바뀌는 그 전환점이 그게 딱 그 해지는 때를 위해서 다음 날이 시작하니까 저 말씀은 그러니까 하루를 넘기지 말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하루 넘어가게 하지 말라. 화가 날 수 있겠지. 당연히 나겠죠. 그러나 그것이 더 넘어가게 하지 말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건데, 어, 그러면서 그 다음 말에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어, 이 말은 여러 가지 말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틈을 주지 말라는 게 피, 틈 보면 우리나라 말 저 해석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마치 이렇게, 이렇게 틈을 주면 빈틈 사이로 이제 악마가 확 이렇게 들어올 것 같은 거잖아요. 옳거타거니 틈이 생겼구나 그리고 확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저 틈이라는 말의 원래 의미를, 그 원래 단어는 틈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장소, 그러니까 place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장소라는 말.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여지 같은 거죠. 움직일 수 있는 여지 같은 거죠. 근데 그렇게 놓고 생각해 보면 저 말씀이 훨씬 더 좀 잘 다르게 다가옵니다. 저렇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그러면 바깥에 있던 악마가 우리 안으로 훅 들어오는 것 같잖아요. 요 기회를 노리고 안으로 틈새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여지를 주지 마십시오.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주지 마십시오라는 말은 마치 이런 인상을 줘요. 악마는 이미 늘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근데 딱 움직이지 못하게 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게 성령으로든 뭐로든 말씀으로든 딱 이렇게 있는 상태인 거죠. 근데 화를 내는 순간 얘한테 어떤 여지와 공간을 주는 거예요. 얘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베소서의 기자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네가 화를 내는 순간 그 악마에게 활동의 여지를 주게 된다. 그렇게 되면 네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죠. 악마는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바깥에 어디서 으슬렁거리는 게 아니라 언제나 우리 안에서 기회만 엿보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우리가 화를 내는 순간, 분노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 있는 순간 우리를 무너뜨리고 죄짓게 하는 그런 가장 쉬운 길이 바로 화라는 거죠. 요셉은 다행히 그 삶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그럴 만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렇게 넘어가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분노와 원망으로 삶을 낭비하지 않고 태워버리지 않고 정말로 그 마음으로 형제를 만났을 때 마지막에 만난 것처럼 그렇게 울면서 같이 그렇게 입을 맞추며 부둥켜 하면서 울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철없던 요셉은 그렇게 분노로 자기의 삶을 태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또 그런 분들을 또 한 분 알고 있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의 삶을 돌이켜보면 늘 사탄이, 악마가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든 흠집을 내거나 흔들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던 걸 많이 보아요. 어, 이 누가복음에는 굉장히 재미있게 흥미롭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이 이제 그 뭡니까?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사탄이 시험을 하잖아요. 근데 시험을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떠날 때 마태복음에서 그냥 떠났다 이렇게 나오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났다 이렇게 나와요. 지금 새번역에서는 아마 어떻게 다를지 모르겠지만 그게 뭐냐면 때가 될 때까지 떠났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다시 나타나죠. 나중에 다시 나타나는 게 그게 이제 가룟 유다를 통해서 다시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는 어떤 인상을 주냐면 그 시험을 딱 끝나로 완전히 다 끝, 이제는 다 나갔어가 아니라 계속 악마는 예수님의 삶을 전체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때가 될 때까지 기회를 엿보면서 계속 그렇게 예수님의 삶을 어, 그렇게 계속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죠.
그렇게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 삶 속에서 악마의 그, 그 시험, 노림 속에서 계속 계셨던 것이에요. 누가복음에서 묘사하고 있는 건 그렇죠. 그렇게 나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살, 예수님 전반 동안 사탄은 노리고 있었던 거죠. 화만 내라라는 거죠. 사실 그런 상황이 깔려 있었거든요. 예수님 상황, 물론 우리 상황을 이렇게 대입해 보면 정말 화가 안 나고는 견딜 수 없는 <laughs> 상황들이에요. 뭐 무슨 뭐 이게 뭐 식구라, 식구들이 자기를 뭐 귀신 들렸다고 얘기를 하지 않나. 가장 가까운 귀신들이 뭐 제자들이 뭐, 뭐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딴 생각만 하고 있지 않나. 나아가서 자기를 배반하지 않나. 뭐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베데스다 연못에서 그 장애인을 고쳐줬더니 뭐 자기가 이 안식일을 고쳤다고 뭐 고자질이나 하질 않나. 뭐 열 명 중에 뭐 고쳐줬더니 한 명 겨우 돌아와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지 않냐. 정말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라고 있는 상황들이 정말 끊임없이 드러나는 상황이 예수님의 삶이었어요. 전체 삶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거기서 단 한 번도 화로 자신을 태우지 않으십니다. 정말 아주 드문 순간 의롭게 분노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아주 드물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분노하시는 장면이 나오지만 그 이외에는 전혀 전체 삶 속에서 사탄이 악마가 움직일 수 있는 여지를 주지 않으시죠. 예수님이 인성이 좋아서 그러시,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 아, 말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그 길을 따라가시고 그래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그러지 말라고. 내가 그랬으니까 너희도 그러지 말라고. 내가 따라가고 있으니까 나처럼 따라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본인이 그렇게 할 수 있었고 너희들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너를 때리고 미워하고 하지만 그렇게 심판하지 말고 그렇게 정죄하지 말고 주고 용서하고 다 그냥 줘버려라. 그건 나중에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 맡기고 너는 네 길을 가라. 내게 맡겨진 선의 길을 따라가고 내게 맡겨진 사랑과 은혜의 길을 따라가라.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은 그것이 그 화가 자신을 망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하여서였습니다. 자신의 거룩한 사명을 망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하여였습니다. 소망을 잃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악마에게 여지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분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우리는 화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기질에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정말 그럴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화가 날 수는 있겠죠. 사람이니까. 그러나 그걸 어떻게 다스렸는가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악마에게 여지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악마는 지금도 우리를 노리고 우리의 삶을 불태워버리고 우리를 죄짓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가장 손쉬운 길이 바로 화와 분노와 원망이라는 것이죠.
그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는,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